여기 솜뭉치를 연상케 하는 자몽이의 발이 있습니다. 그리고 말랑말랑 젤리가 생각나는 발바닥은 기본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죠. 그러나 생각 없이 만지게 되면 무시무시한 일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상처가 난 뒤 알게 된 사실이죠. 저는 자몽이의 발을 재빨리 확인해봤지만 개눈 감추듯 사라져 버립니다. 그래서 자몽이의 발을 관찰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먼저 관찰하기 앞서 따뜻한 손길로 신뢰감을 줍니다. 중요한 것은 물려고 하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신뢰감을 줘야 합니다. 차라리 미간으로 바꾸겠습니다. 미간은 호르몬 분비선이 있어 고양이들은 좋아합니다. 천천히 달래가며 다른 곳을 자연스럽게 만져줍니다. 참고로 자몽이가 간식을 먹거나 기분 좋을 때 내는 소리와 같기 때문에 계속 진행을 합니다. 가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자몽이가 별로 기분 좋은 것 같지 않으니 위험을 무릅쓰고서라도 제 손을 내주겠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할 걸 그랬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지금부터는 시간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소리를 지르거나 깜짝 놀라는 행동은 오히려 자극을 줄 수 있으니 꾹꾹 참아야 한다는 겁니다. 참고로 자몽이의 집중력은 최대 삼 분이며 제가 와이프에게 집중하는 시간과 비례합니다. 쉽게 말하자면 계속해야 된다는 것이죠. 신뢰가 쌓인 만큼 이제 곧 자몽은 저와 눈을 마주칠 겁니다. 그때 저는 신비한 마법을 사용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마법에 걸린 자몽은 서서히 잠을 자게 됩니다. 한번 보시죠. Red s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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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n.
서서 선생님, 저도 선생이 보여요.
다시 한번 자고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조심조심 내려놓습니다. 이제부터 발톱이 나오는 걸 관찰해 보겠습니다. 덜 말린 무말랭이를 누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부족한 느낌이 들어 다시 한번 확인해 봅니다. 심쿵! 제 마음을 알았던 자몽은 부채 펼치듯 쫙 펼치며 확인을 시켜줍니다. 이제 뒷발을 관찰해 보기로 합니다. 이로써 솜뭉치 같은 자몽이 발에도 무시무시한 발톱이 숨겨져 있다는 걸 새삼스럽게 확인해 봤습니다. 그 다음은 편안히 잠을 자도록 내버려 둡니다. 참고로 자몽이는 잠을 자더라도 꼬리는 잠을 자는 것 같지 않습니다. 아참, 쿠키의 발도 관찰해 보시려면 엔딩을 보세요.
쿠키 정말 행복하면 야옹해. 자몽 정말 행복하면 야옹해. 쿠키 자몽 행복하면 야옹야옹 해봐요. 쿠키 자몽 행복하면 야옹해.